마태복음 7장 8에서 12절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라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넘어서 더 풍성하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세상 부모가 가령 나쁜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녀에게는 더욱 좋은 것으로 주는 아버지인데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더욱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